안녕하세요. 도브러브쿠키 출발! 가고 있는데 십 분 남았어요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긴가? 야자자자. 안녕하세요. 아니, 괜찮아요. 네.
무화과랑 딸기 치즈케이크 무화과랑 딸기 치즈케이크 쿠키요. 네.
이야, 픽업 완료. 여전 두 봉지 엄청 무거워요. 안녕. 안녕. 요즘에 제가 동명양과자점이라는 곳에서 처음 샌드베이글을 먹고 샌드베이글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맛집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맛집은 바로 부천에 있는 도브러브쿠키라는 곳이에요. 그럼 먹어볼게요. 말차 우유. 음, 미쳤어. 우유 크림이 진짜 맛있다. 와, 음, 엄청 달지도 않고 진짜 산뜻하고 왕 맛있어. 음, 음. 베이글 빵피도 쫀득하네요. 말차 맛도 엄청 진해요. 음, 지금 이게 제가 사오고 나서 바로 먹는 거라 그런지 이렇게 좀 크림이 많이 이렇게 삐져나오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꼭 냉동실에서 해동을 하고 드시거나 좀 단단해진 상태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근데 맛은 있어요. 블루베리 요거트. 상콤한 것도 먹어줘야 돼. 음, 상콤해, 상콤해. 음, 요 안에 소보로가 있거든요. 그게 맛있다. 음, 소보로 맛있어. 이 소보로가 완전 킥이다. 고소하고 훨씬 맛있어요.
음. 소보로가 들어있어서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. 아, 음, 맛있다. 피스타치오 무화과. 요거는 신메뉴라고 해서 바로 갖고 왔습니다. 맛있겠다. 음! 아, 이게 원물 맛이구나. 그동안 먹었던 두바이 쫀득쿠키 안에 있던 그 카다이프 그거는 원물 맛이 아니었네요. 이게 진짜 원물 맛이네. 음, 오, 맛있어. 사실 저 피스타치오도 별로 안 좋아하고 무화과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거는 맛있네. 음, 거부감이 없어. 두바이 지옥! 와, 이건 또 얼마나 맛있을지. 어떻게 이렇게 커? 장난 아니야. 음, 어, 이런 맛이구나. 음, 와, 엄청 달지 않아요. 음, 한번 이쪽을 먹어볼게요. 음? 되게 짭짤해. 짭짤한 게 뭐가 있어? 매력 있는 맛인데? 음, 음. 뭐가 짭짤한가 했더니 이 크림이 짭짤한 거였어요. 아까 먹었을 때 여기 크림은 안 짭짤했거든요? 근데 요거는 좀 짭짤하네. 알았다, 알았다. 일부러 단짠 밸런스를 맞추신 거야. 여기가 달달하니까 여기는 좀 짭짤하게 해가지고 단짠 밸런스를 맞추신 것 같아. 음. 요 카다이프는요, 건조한 카다이프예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쫀득쿠키 안에 있는 그 막 촉촉한 그 초록 색깔의 그런 카다이프가 아니고 건조하고 되게 바삭한 뭔가 이렇게 딱 말린 듯한 느낌의 그런 느낌의 카다이프. 자, 이렇게 해서 도브러브쿠키는 다 먹어봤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도브러브쿠키의 그 우유 맛? 우유크림 맛이 진짜 맛있네요. 그것만 따로 먹고 싶을 정도로 우유크림을 진짜 안 달고 프레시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다녀와 보세요. 안녕.